Hi, it's me, 루야. 오늘은 퓨어셀 클렌징 오일과 액티브 클리너 파우더로 이중 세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퓨어셀 클렌징 오일을 4번 정도 펌핑을 해주시고, 부드럽게 마사지 하면서 손에 힘은 빼고 메이크업을 지워주세요. 꼼꼼하게 화장품이 오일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퓨어셀 클렌징 오일로 지우면 더 모공 속까지 꼼꼼하게 지워진다고 해요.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해주신 다음에 꼭 물을 묻혀서 이렇게 해주시면 유화작용이 일어나서 하얗게 변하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됐을 때 더 클렌징의 효과가 좋아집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세안하고 올게요. 자, 한번 헹궈냈고요. 다음에는 액티브 클리너 파우더를 거품기에 100원 동전 크기만큼 넣어주시고 물을 소량 해서 거품을 낼게요. 그런 다음 물을 묻혀서 살살 이 네 번째 손가락을 이용해서 손에 힘은 빼서 꼼꼼하게 모공 속에 노폐물이 다 빠져나간다는 느낌으로. 약산성 클렌저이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굉장히 좋아요. 아이들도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순둥순둥한 액티브 클리너 파우더.
이렇게 1분 정도 해주시고 이제 세안을 해볼게요. 자, 이중 세안을 했고요. 저는 물기를 닦아내고 이 액티브 클린업 파우더를 이용해서 거품을 좀 더 쫀쫀하게 내서 이 기미 부위에 집중적으로 거품팩을 한 번 더 해줍니다. 마를 때까지. 자, 이렇게 해주시고 다 마르면 세안을 한 번 더 해주시고 저녁 루틴대로 발라주세요. 그렇게 하면 기미가 빨리 좋아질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